반갑습니다. 오늘은 5월 8일 월요일이며 현재 시간은 오후 2시를 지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제가 비트코인 차트 분석을 할 건데요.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분석에 앞서 성격이 급하시거나 바쁘신 분들 아랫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원하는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. 자, 아랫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는 분들은 이렇게 매일 10%, 20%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끔 급등 종목들 추천 따로 드리고 있고요. 보유 종목 상담도 구독자님들께는 전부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으니 방송 시청 전 아랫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고 계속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비트코인 차트 분석을 진행을 하겠습니다. 현재 4시간봉 차트고요. 비트코인을 보시게 되면 어저께부터 약 5% 정도의 조정이 나왔죠. 조정이 나오면서 요 수렴 구간을 현재 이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조금 문제가 되는 것은 이렇게 단기 이동평균선이 중기 이동평균선을 데드 크로스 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. 지금 이렇게 데드 크로스가 안 났는데 벌써 이만큼 빠졌단 말이죠. 그렇다는 건 여기서 조금 더 딥하게 들어가게 되면은 현재 매물대 구간을 이탈을 해서 좀 더 큰 하락이 나올 수가 있겠고, 문제는 그렇게 현재 이 구간을 지켜주지 못했을 때 그 밑에 매물대 구간이 최소 요 구간까지는 빠질 수가 있겠다. 그러면 3670만원 정도 되거든요. 그렇다라는 건 지금부터 하락폭이 오늘 빠졌던 것만큼 더 빠질 수도 있어요. 많이 빠지면. 그렇다라는 건 무슨 말이죠? 네, 알트들이 지옥을 갈 수가 있다. 그래서 지금 이런 구간대는 매매를 조심히 하셔야 되고 섣불리 하시면 안 돼요. 그래서 조금 지켜보시라. 그래서 4시간봉 기준으로 이평선들 그냥 그 거래소에 있는 차트에 있는 거 아무거나 깔아도 상관없습니다. 그래서 이평선들 움직임이 다 이렇게 동일할 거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지금 데드 크로스가 아직 안 됐다. 그리고 된다면 조금 더 빠질 수 있다 라는 것을 염두를 해 두시고, 현재 이 매물대 구간 전저점이었던 요 구간을 깨고 내려온다면 추가적인 조정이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신 이후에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조금 더 단기로 보겠습니다.
지금 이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이런 데 divergence가 전혀 걸린 게 없죠. 그래서 충분히 더 빠질 여력이 있고, 만약 요 구간을 지켜준다면 비트코인이 반등을 하는 것을 보신 이후에 매수 타점을 잡아가시는 게 좋겠죠. 그래서 절대 떨어지는 칼라를 잡지 마시고 충분한 도움이 될 수 있는 방송을 보시든 아니면 저희 카카오톡방에 들어오셔서 현재 시장상 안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현재 시장은 지난 28일 제가 비트코인 차트 분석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역사적인 네 번째 반감기를 앞두고 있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하루에는 작게는 10%, 많게는 70%까지 장이 크게 위아래로 요동치고 있죠. 현재 코인 장세는 충분한 경제 지식과 차트 분석력만 뒷받침된다면 단타 매매로 매일매일 조금씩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장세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인 하나 잘못 매매해서 시드가 물려버리면 사실상 아무런 대응 없이 지켜보고만 있어야 되죠. 자, 마지막으로 이런 반감기 상승 장세 속에서 수익 1도 안 나시는 분들 있죠. 그리고 코인에 잔뜩 물려갖고 시드를 아예 못 빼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. 자, 주시면 그런 분들 아래 번호로 문자 2번 남겨주시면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으로 초대를 도와드릴 겁니다. 자, 카톡방에서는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시장 분석도 하고 단타 매매 할 수 있는 타점 안내도 도와드리고 있죠. 그리고 카톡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타점으로 구독자님들께서 수익 인증을 하고 계시는 것을 확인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거 아무런 조건 없어요. 돈 1도 안 들고 비용도 없습니다. 다만 여러분들이 여기서 도움을 받으시고 수익 실현을 하신다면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또 영상 찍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